계속해서 질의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성배 위원장님.
예, 빨리 해라고 압력이 빗발쳐서 빨리 말씀 올리겠습니다. 뭐 예산하고 상관없지만 그저 통복동 청년몰은 잘 돼가고 있죠?
네, 현재까지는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.
아유, 우리 저 항상 볼 때마다 과장님 고생 무지하게 하셨시오. 그거 가지고 해결하시냐고. 예?
아, 의원님이 도와주고 여러분이 도와줘서 잘하고 있습니다.
예, 아무쪼록 잘 돼서 먼저 번에 그 일요일 날, 그 일요일 날인가요? 그 사전에 토요일 날인가요?
토요일 날. 예, 예.
예, 그날도 뭐 다들 완판으로 끝났다고 그래야 돼요. 좀, 좀 음식들 준비한 것들은 거의 다 열두 시 다 끝나가지고요.
예, 한 열두 시 전에 다 끝났어요. 네, 예.
근데 그 사업 처음 하신 분들한테는 이제 아마추어 냄새가 풀풀 남게 돼요.
예, 지금도,
장사하는 거 그 뭘 열심히 하려고 그러는 건 좋은데 그날도 보니까는 뭐 그래가지고선 그 잘못하면 육 개월 안에 문 닫고시오.
예.
좀 더 좀 그,
일단은 오 년 동안 임대료를 올리지 말게끔 이제 집주인들한테 우리가 좀 행사하고 있고요.
예.
마케팅 이런 부분 계속 좀 우리가 홍보하고 도와줘야 되겠죠.
좀 관심 좀 계속 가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과장님께서.
네네, 네.
예. 그리고 순서에 입각해서 우리 저 로컬 푸드는요, 이거 이제 정비가 된 다음에 시작하시는 걸로 하시자고요. 예? 이거 지금 예산은 자, 로컬 푸드 여기에 운영 주체가 누가 될 것인지, 그 다음에 누가 납품을 어떻게 할 것인지, 이 조직이 재정비가 된 다음에 하시는 걸로 하시자고요. 그죠? 이거 지금 뭐,
예산 확보해 주시면 저희 정비하겠습니다.
아니, 그거는 나중 얘기하시고, 나중 얘기하시고요. 그런 식으로 이제 주먹구구식으로는 안 돼요. 지금 팽성농협 같은 경우에는 지역에서 생산된 농산물을 농협에서 직접 다 수매해서 받아주고 계세요. 사실 농협이 해야 될 일이죠. 농협은, 팽성농협은 진짜 그 농협 본연의 모습을 보여주고 지금 실행에 옮기고 있어요. 그, 그 최고의사결정권자의 그 용단에 의해 가지고 그 지역에서 그 조합원들 생산 농산물들은 지금 다 받아주고 있어요. 다른 농협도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로컬 푸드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매장을 따로 운영을 하려고 그러시는 건데, 그리고 그 실무진들이 지금 무리하게 해서 그 조직을 급조하거나 그러려고 하지 말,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러세요. 그 조직도 생산자 농민들이 스스로 알아서 해야 될 일이지, 특정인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묶는, 엮는다고 해서 엮여질 일이 아니에요, 그거. 그 사람들 또 다시 또 빗장에, 저 빚더미에 올려놓으시려고 그러세요?
그거는 바람직스럽지 않아요. 이거 지금 그렇게 발단, 사단이 난 발단도 이호종 운영권 때문에 보이지 않는 그 이해관계 때문에들 단초가 됐었을 겁니다요. 제발 부탁입니다만은 농민들 스스로가 자기가 주인이 돼서 자기네들이 조직을 만들고 이 운영에 대해서 책임을 지게끔 자생력을 갖는 그런 그 로컬푸드 조합으로 만들어 주셔야죠. 그리고 실무진들이 그렇게 급하게 서두른 이유 중에 하나가 정부 보조 사업 때문에 이제 그것 때문에 지금 오 년 기간이 도래한다 가지고 그거 틀어막으려고 지금 자꾸 헛발질하고 있는데 그러다 진짜 큰일 납니다. 제가 질문을 아끼겠습니다. 시정질의 때 하기 위해서. 그리고 아까 뭐 로컬, 아, 저, 저 축산과 그 축협 분뇨 처리장 때문에 뭐 얘기를 하다 끊었습니다만은 잘못된 판단 때문에 축협이 손해보는 게 얼마인 줄 아십니까? 지금 해당 업체에서 칠억 정도를 요구를 하는 건데 축협 내에서는 이제 자체 의사회를 거쳐서 손해배상을 오억까지는 가 됐을 경우에는 하기로 내부 의사회를 통해서 결정을 내리는 모양이에요. 그건 뭐 법률 사법부의 판단 직접해서 손해배상 소송을 통해서 주던 아니면 오억 미만으로 합의가 됐을 경우에는 지급을 하고 끝낼 모양이에요. 자, 오억. 거기다가 이제 지역 민원 해소 차원에서 지급된 금액이 한 삼억 오천 정도 되죠? 물론 모르겠습니다. 그 사업이 계속 간다면 별 문제가 없지만은 다른 여러 이유 때문에 사업이 중단됐을 경우에는 그건 고스란히 축협의 손실로 안게 되는 거겠죠. 그리고 뭐 시간이 없으니까 이왕 이렇게 된 거 관련 부서에서는 지금 뭐 자금 문제가 가장 큰 그 화두로 떠오르는 것 같은데 뭐 적극적으로 이거는 꼭 평택시나 그 축산인들을 위해서 꼭 필요한 사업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그거는 꼭 일이 성사가 되도록 모르겠습니다. 그 뭐 자금 배정이 쉽게 되는 건 아니겠죠. 뭐 백억대, 이백억대 정도 국비 받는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근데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처음부터 새로 좀 계획을 짜셔가지고 다시는 이렇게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이런 일들 하지 마시자고요.
네, 알겠습니다.
예, 이상입니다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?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산업환경국 소관 예산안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. 산업환경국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 잠시 정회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? 이의가 없으므로 십 분간 정회를 선언합니다.